안녕하세요. 리움공인중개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십칠 세대 원룸 주택 소개해 드릴게요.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구미시 인의동은 국가산업단지 삼 단지 핵심 주거 지역에 있는 신축화 리모델링 다가구 주택입니다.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되어 건물 가치 상승과 수리 걱정 없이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매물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대지 백십삼 평, 건평 백구십구 평, 매매가 구억 삼천만 원, 보증금 오억 사천삼백만 원, 융자 삼억 오천만 원, 인수가 삼천칠백만 원으로 수익률 구십 점 칠 퍼센트 산출됩니다. 층별 구성 안내입니다. 일 층 주차장 이, 삼 층 원룸 사 세대, 미투 이 세대로 동일하며 사 층 원룸 삼 세대, 투룸 이 세대로 총 십칠 세대 구성되었습니다. 미투 보여드릴게요. 전체 바닥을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하여 한층 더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입니다. 방 사이즈가 거실보다 더 넓게 나왔고 큰 창문이 마주하고 있어 기분 좋은 햇살이 환하게 들어옵니다. 월 임대수입 사백사십만 원, 이자 백육십만 원 공제 후 순수입 이백팔십만 원 산출됩니다. 팔 미터 코너를 물고 있는 건물로 대지 면적이 백 평이 넘는 평수이며 장기적으로 볼 때 투자 가치가 있는 위치에 좋은 매물입니다. 구미 수익형 부동산 최고의 선택 리움 공인중개사가 함께하겠습니다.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욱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